봄철 야외 활동 등이 늘어나면서 각종 전염성 질병의 확산 우려도 커지고 있는데요. 청소년뿐 아니라 성인도 걸릴 수 있고 심할 경우 뇌수막염과 고환염 등 합병증도 나타날 수 있어 주의가 당부됩니다. 송금종 개건의학 전문 기자입니다.
최근 고열과 볼의 통증을 호소하며 병원을 찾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봄철 불청객 중 하나로 볼이 불룩하게 부어 볼거리라는 이름으로 익숙한 유행성 이하선염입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 유행성 이하선염 환자 6,400여 명 중 38.6%인 2,400여 명이 4월에서 6월에 집중됐습니다. 침과 기침 등을 통해 전파되는 볼거리 바이러스가 봄철 새학기 등을 맞아 쉽게 옮기기 때문입니다.
4에서 12세 정도의 학동기 소아에서 주로 발생을 하는데, 이제 학동기 소아들은 집단 생활을 주로 하기 때문에 전파가 용이한 환경에 놓이게 돼서 새학기가 시작되는 봄철에 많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유행성 이하선염에 걸리면 귀밑과 턱 부위가 심하게 부풀어 오르고 두통이나 발열, 오한 등의 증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소아는 10일 이내, 성인은 2주 이내 대부분 치유되지만 성인의 경우 뇌수막염과 고환염 등 합병증이 드물게 발생할 수 있어 방심은 금물입니다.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진통제를 복용할 수 있지만 치료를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휴식을 잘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통이 너무 심하다면 진통제를 복용을 할 수가 있고 충분한 휴식과 안정을 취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합병증으로 뇌수막염이나 청력저하 같은 것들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반드시 병원에 내원을 해주셔야겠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은 예방접종인데 어릴 적 예방접종을 맞은 성인이라도 대학과 군대 등 새로운 환경에 가거나 해외여행을 간다면 추가 접종하는 것도 좋습니다. 볼거리는 비말로 전염되는 바이러스성 질환인 만큼 손 씻기와 기침 예절, 마스크 착용 등의 개인위생 수칙을 준수하는 것도 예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TJB 닥터리포트 송금종입니다.